이게 숫자가 원래 이 언덕이에요. 언덕이 이렇게 있는데 언덕에 손에다가 제사 지내기 위해서 고기를 들고 이렇게 기우제라든가 이런 것을 지내려고 언덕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언덕을 올라가면 앞에 사람이 가면은 그 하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뒤따라 올, 뒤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뒤따라가다, 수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뒤따를 숫자인데 이게 어, 보편적으로 이게 언덕부가 춘추전국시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발이고 여기 손이고 고기꾸러미. 그래서 이제 여기에 서서히 언덕부는 이렇게 변하고 요건 요건 쉬엄쉬엄 갈착으로 변한 거예요. 걸어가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돼서 책받침부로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 부분에서 어, 파세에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방필로 오면은 여기가 방두로 시작해서 방필로 이렇게 방미로 끝나는 거예요. 급경사로.
여기는요, 원자 같은 게 여기, 여기 부분에서 원필로 전서에 원필로 이렇게 돌아갔기 때문에 여기도 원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자는 이게 원래는 고대에 자기 구역을 이렇게 다른 부족이 무기를 가지고 오니까 침입하니까 멀리 쫓아보내다, 멀리 쫓아보내다 이런 뜻인데 이게 멀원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여기 부분이 사람 모양으로 된 것도 있고 또 큰 대자 모양으로 된 것도 있고, 그래서 요건 이제 이렇게 해서 쉬엄쉬엄 갈착으로 변한 거예요. 이게 이렇게 멀리 추방하다 이런 뜻이에요. 원래는. 이게 발족자인데 여기 부분에서 음, 입구자가 어떤 밑에서 받쳐줄 때는 보편적으로 밑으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돼요. 여기가 나오고 여기가 나오고. 근데 밑에서 받쳐주는 액이 있을 때는 이렇게 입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음, 여기 고대에는 이렇게, 하은주 시대 때는 이렇게 발은 이것만 나타낸 거예요, 원래. 어, 그래서 도착하다, 다다르다, 움집으로, 자기 움집으로 다다르다 이런 뜻이었는데 발길이 자기 집 앞에 멈춰 있다. 그래서 발족자로 쓰여서 만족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죠.